난 오늘의 굶지마를 시작한다. 아무튼 오늘은 뿅님과 굶지마 투게더 예 해보겠습니다.
초대해주세요, 초대.
뭔 초대야, 님이 저 타고 같이 하기 누르셔야죠.
그거 어떻게 하는데요? 어떻게 들어가? 게임 찾기?
게임 참가.
님 이름이 뭐예요, 방제?
로복 2002 월드.
영어? 안 나.
아니, 제 스팀 친추창에서 제 거 우클릭 해가지고 하면 된다니까.
그래요?
<clears throat> 님 여기 와서 빨리 저 그거 친추되면은 같이 하기 누르시면 돼.
어디 보자. 어,
같이 하기.
오케이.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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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
님 들어왔어요?
네.
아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Let's go!
님 그러면은
응.
이제 그걸 하세요.
뭐요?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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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
그 뭐야, 이거 보면은 잔가지 있거든.
응.
잔가지?
네.
잔가지랑 벤풀. <laughs> 벤풀 많이 하고 나무도 캐고 돌도 캐고 해야 돼.
응.
여기 있네.
안녕. 내 캐릭터 이쁘죠?
님 그러면은
네. 네. 어? 제 베리베리.
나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, 님아.
Very very strawberry.
기본적인 그거 알죠?
스페이스를 누르면은 할 수 있다는 거.
아니, 그런 거 말고. <laughs> 그런 거 <laughs> 님 참교육 시키려고 제가 PVP 켜놨지.
아! 뭐야, 이거? 튕길래요, 이거?
자, 님아.
와! 씨.
<laughs> 자, 봐봐.
네. 아, 소름이 돋네? 어.
이거랑, 어? 이거랑,
어, 어, 어.
이거랑, 그리고 이거랑 돌이랑 금이랑 이렇게 많이 모아와요.
네, 이거.
오케이? 각자 알아서.
돌, 금이 어딨어요?
<clears throat> M 누르면은 미니맵 뜨거든?
네.
미니맵 뜨니까 여기로 돌아오기.
응.
다 잘 구해가지고.
아, 진짜? 어. 여기? 보이지가 않는데? 어디?
지금 이 장소. 지금 시작한 이 장소. 님이 반대로 가요, 그니까. 반대로 가면은 이게 끝으로 오면 될 거 아니야.
오케이.
밝혀지지 않은 곳.
오케이, 오케이, 알겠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빨리 지금 이거 밤 되기 전에 빨리 그거 해야 돼. 모닥불.
아직 저녁이야, 저녁 괜찮아. 님이 모닥불 같은 거 알아서 필 수 있잖아.
오케이, 오케이. 못 하는데요? 그거 어떻게 해요?
자, 라이트 탭에 보면은 불 피우기 있습니다.
오. 어, 나 시체 발견했어.
간단하게 불 피우시면 되고, 거기에 필요한 재료들 보고 바로 하면 돼.
있어. 응.
바로 그 재료부터 구해놔.
오!
오케이. 잠깐만. 불 어떻게 피운다고요? 다시, 다시.
<clears throat> 자, 라이트 탭에 보면은,
네. 라이트 탭이 뭔데? 그게 뭔데?
아, 저기 있잖아, 왼쪽에! <laughs>
<laughs> 여기서?
불 모양 있잖아, 불 모양!
아, 조명이라고 돼 있어. 나는 한글 패치했다고요.
그 조명이나 불, 라이트나 그게 그거 아니야. 불 모양, 불 피우는 법 알려면 불 모양 누르면 될 거 아니야, 당연히.
오케이, 오케이. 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오케이, 오케이. I'm got it.
거기 필요한 재료들이랑 다 써 있으니까, 님 알아서 거시기 하세요.
난 천재적이야. 있네, 있네. 오케이, 오케이. 뱀풀, 통나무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알겠다. 좋았어.
거기 막 화덕이나 그런 거 안 해도 돼. 그 토치, 횃불로 밤 버텨도 되거든?
횃불이요?
횃불이나, 그러니까 화덕은 짓지 말고 횃불이나 저 뭐 모닥불 같은 거?
잔가지랑 뱀풀, 오케이.
밤에 모닥불 피워놓고 근처 나무나 베고 있으려면은 모닥불 하고,
횃불 들고 뵐 순 없어요?
횃불 들고는 횃불이 장비템이니까 나무 같은 거 베서, 횃불은 그냥 이동할 때 횃불 그냥 들고 이동하세요.
응.
내가 이동을 더 하고 싶은데 여기서 밤 돼서 가만히 있기가 싫다 이럴 때 횃불 만들어서 그냥 계속 이동하시고 밤 돼도
아. 야.
여기서 파밍을 좀 해야 쓰겄다 밤에도. 그러면은 모닥불만 피우고 근처 그거 거시기를 파밍하는 거지. 오케이?
네, 거시길 파밍, 오케이. 좋았어.
오케이.
오케이. 근데 나 통나무 없어. 망했다. 아, 이건가?
아, 여기 아주 노다지네. 여기 완전 쩌는데?
잠깐만, 잠깐만. 큰일 났어.
<clears throat> 도끼를 만들어.
잠깐만.
그냥 횃불 만들어. 횃불은 만들 수 있을 거야.
뱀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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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풀이 뭐야? 뱀풀이 뭐야? 이 저건가? 저건가? 저거 같은데?
갈대 같은 거 있어. 갈대 같은 거. 님 뒤 죽으면 나한테 죽어.
아하! 아! 잠깐만, 잠깐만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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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뱀풀, 잠깐만. 횃불 어떻게 피워요? 횃불 어떻게 피워? 횃불 어떻게 피워요?
장비에 장비.
<laughs> 장비가 어딨어?
야, 우클릭하면 장비지 당연히.
장비가 어딨어?
그래 살았네 지금.
아! 아, 잠깐만.
밤 됐는데 안 죽는 거 보니까 산 거 같은데? 아니야?
만들기.
뭐야?
<laughs>
아니. 아니 한글 패치 돼 있어서 한글로 다 써있을 텐데 왜 몰라?
응.
한국말 몰라?
아, 잠깐만. 원래 처음에는 이런 거야. 원래 처음에는 원래 그 우여곡절을 겪어야 사람이 더 강해지는 법이죠. 아니, 이제 안 죽을게, 진짜. 믿어봐. 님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중에서 뭐가 제일 좋아요?
겨울 빼고 다.
오호.
뜬뜬.
아, 봄에 장마와? 아, 미친. 그냥 뭐 어떻게 되겠지?
가을이 제일 평화로워? 가을? 가을을 제일 길게.
뭐해, 님 왜 서버 만들어? 나 서버 만들었는데 내가.
아니, 나 기다리고 있는데요? 안 만들었는데요?
그럼 빨리 들어와!
알겠어요. 만드는 중인 줄 알았지. 진작 말하지.
빨리 와.
아씨, 어딨어? 잠깐만.
와서 거기 님 거기 시작 지점 보이지?
게임 참가. 오케이. 시작이죠?
시작 지점에서 님 오른쪽이나 왼쪽으로만 오지 마. 오케이?
아, 왼쪽으로만? 왜요?
왜냐면은 내가 왼쪽 쪽으로 갔으니까 각자 좀 파밍을 하고 만나야 편하거든. 같은 방향으로 가면은 파밍하기 힘들어.
어, 어,
아, 뭐야 이거 잘못 먹었다.
어.
왜냐면 자원은 한정적이고 우리는 살아남아야 되니까 자원을 많이 모아서 같은 방향으로 가면은 두 명이서 한 명분의 자원밖에 채취하지 못하겠지?
응.
오케이?
음. 어, 그럼 우리의 그,
그러니까 다른 방향으로 가서 자원을 좀 채취하고 이제 가운데서 만나기, 오케이?
어,
아까 모으라고 했던 것만 다 모아와요.
뭐 먹으라 그랬죠? 금이랑, 돌이랑, 잠깐만, 오른쪽, 왼쪽? 어, 오른쪽, 왼쪽?
왼쪽으로만 오지 마.
아니, 근데 오른쪽은 바다인데요, 니마? 죽으라는 거예요?
아, 그러면은 위쪽도 있고 아래쪽도 있잖아. 어!
<laughs> 천재인데? 그렇군. 생각을 못했네. 오케이. 풀 채취하고. 아, 근데 아까 좋았는데 아쉽다.
아까 땅이 되게 좋았는데,
이거 뭐야? 헉, 우와, 말이야!
아쉽네.
헉, 님 말 있어요, 말, 말.
이상한 몬스터 같은 거한테 개기지 말고 빨리 멀리 해서 채집이나 해.
이상해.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
지금 단풍이 핀 거 보니까 이게 가을인가?
뜬, 뜨든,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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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든, 뜬. 오, 여기 집 있다, 집.
그게 돼지 집일걸?
이거 집,
<clears throat> 거기에 돼지가 살아.
이거 집 우리가 살 순 없어, 여기서?
<laughs>
네, 왜?
예. 예.
<laughs> 네. <laughs> 좋았어. 오! 횃불 만들 수 있다. 오, 좋아, 좋아.
이제 죽진 않겠군. 지금 만들 필요 없어요.
나이스.
밤에 만드는 거야. 위에 오른쪽 상단에 시간 보이죠?
그거 만들면은 손으로 가요? 아니면 저장돼요? 인벤토리에?
아니, 님이 장착을 하는 거야. 장착을 안 하면은 그거 안 달고 내구도가.
음. 바로 장착돼요?
님이 뭐 만들어서 바로 장착하고 있는 게 없으면 바로 장착되지 않나? 그건 뭐 님이 장착을 하면 되잖아. 왜 물어봐? <laughs> 장착하는 것까지 하나하나 알려줘야 돼?
어. 아까워. 지금 써가지고 장착되면 아깝잖아요. 일회용 아니 그거.
밤 됐을 때 만들면 되잖아!
<laughs> 알았어. 천재인데?